다문 가이드 이십삼 년 시월 칠일자 최신화 됐고 테크 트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문 뽑았을 때 얘도 마찬가지로 출석 체크 기간제 프라마를 한 세트 들고 쓰면 되고, 다문은 그 크게 이게 필요가 없긴 해. 다문은 기본적으로 이제 이백십오 레벨 정도만 찍어도 가성비 좋은 템이 있어가지고 굳이 이걸 안 맞춰도 괜찮지만 그래도 한 세트 챙겨주면 좋고요. 다문 뽑고 초반에 이제 저렙 상에서 레벨업 해가지고 사령갑요, 삼청룡까지만 맞추시면 지력 팔백오십이라서 사실상 이거가 거의 졸업 세팅이라고 보면 돼. 요거가 거의 졸업 세팅이라서 초가성비고, 그 다음에 저렙일 때, 다문이 저렙일 때 다문부가 없으면 사냥이 굉장히 괴로워요. 한 판 살 때마다 마나를 계속 일일이 채워야 돼가지고 발서가 필수가 돼버리거든. 그래서 저렙 다문을 육성하실 때 꼭 다문부를 끼고 사냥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물의 진법 오 강 맞추시고, 그 다음에 낙수셋. 낙수셋을 한 번에 맞추면 좋은데 내가 돈이 없어. 돈이 없으면 낙수 팔찌 따로 사서 낙수 팔찌 먼저 끼다가 나중에 각반을 따로 사서 세트를 맞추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강주하고 맞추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흑방이랑 코싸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하는데 플레이 타임이 적다. 내가 하루에 뭐 한두 시간 정도밖에 못해. 그러면 무조건 흑련 방울을 맞추는 게 맞고, 그게 아니라면 코끼리 줄사를 제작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여기다가 단 것까지 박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문천왕 같은 경우는 최상급 물바 정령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요. 거의 증장급이기 때문에 얘는 증장보다 솔직히 말해서 더 심해. 그래서 물바를 최대한 빨리 최상급 물정령, 바, 바람정령을 찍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최상급 물바 뽑고, 그러니까 최상급 물바를 당장 뽑으란 건 아니지만 하여튼 단계적으로 키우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풀청룡, 청룡 반쌍, 아니면은 사령가벼, 청룡 투손, 다문신, 지능반쌍. 뭐 이건 취향이니까. 내가 풀세트, 풀청룡 같은 경우는 거래가 잘 돼요. 거래가 잘 되기 때문에 요런 거래 잘 된 아이템을 선호를 하시면 요걸 끼면 될 거고, 아니면 나는 그냥 가성비 있게 그냥 좀 다이소처럼 이렇게 따로따로 맞춰 상관없다 하시면 사령가벼, 청룡투손, 다문신, 요게 이제 가성비죠. 여기를 근데 이 세팅을 하려면 지능반상 있어야 돼. 지능반상 가성비가 진짜 너무 너무 사기라서 지능반상 있을 경우 이렇게 맞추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무신다문. 솔직히 말해서 무신다문은 별로 그렇게 가성비가 좋은 템은 아닌데 어쨌든 간에 예쁘잖아. 어, 다문 하는 이유가 이제 예뻐서 하는 거니까 무신다문 맞추시고요. 반고셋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고급 천왕비. 고급 천왕비까지 맞췄다. 그러면 템 세팅 끝났고 강주방 맞췄고 속성갑 이십 맞췄고 이렇게 맞췄으면은 이제 조광 진입이 가능해져요. 아, 근데 이제 말렙, 다문이 말렙이고 강주밥도 말렙이라는 전제하에 조광이 가능해지고요. 그래서 조광에서 고천비까지 맞추고 그 다음에 조광에 들어가서 돈을 벌어. 뭐 꼭 조광이 아니더라도 다른 데서 돈을 벌어도 돼. 하여튼 앵벌이가 좀 필요하지. 돈을 먼저 벌어서 대덕을 맞춰요. 대덕 맞추고 그 다음에 라바타 상하. 라바타 상하까지 맞췄다? 그럼 이 차 전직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차 전직을 하면서 이 차 전직을 하기 전에 각세스랑 강난다를 맞춰 놓으시면 좋아요. 이 둘 다 마저를 십씩 깎아주고 강난다는 벽을 쳐주는 역할인데 이 둘 다 이제 앞으로도 계속 쓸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 차 전직을 하기 전에 맞춰 놓고 이 차 전직을 좀 편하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돈 모아서 야차 명왕, 그 다음에 이 차 전직 하고 다문천왕 별자리, 그 다음에 야차 다문 말렙 확장, 그 다음에 풀백 마도 제작, 보텟 팔백 이상 추천, 그 다음에 부동명을 뽑고요. 부동명까지 뽑으셨으면 도사 진입하시면 됩니다. 도사 귀가 잡히기 때문에 도사 귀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사 귀에서 또 돈 벌어서 명왕갑, 명왕갑 맞추고 야차 말렙에 명왕갑까지 꼈어. 그럼 특성을 십, 십미로 바꿔줍니다. 마나 이전율 증가요. 십, 십미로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명왕극. 그 다음에 명왕극 같은 경우는 취향 따라서 스킵 가능, 혹은 명왕극을 써서 사용을 하시다가 나중에 초선을 뽑아서 초선 뽑고 나서 명왕극 필요 없어졌다. 그 이후에 판매를 하셔도 괜찮다는 거 취향입니다. 그 다음에 명왕극 이후에 초선 혹은 바지라오. 초선 같은 경우는 수속성 서브격수, 그러니까 정석이죠. 정석. 정석이고, 나는 초선을 서브격수로 쓰기가 귀찮다. 어, 스킬 한번 더 써주는 게 귀찮다. 그러시면 바지라오를 뽑으셔서 스킬 데미지 증가 패시브로 바지라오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층리 십 강, 그 다음에 보쿠텐, 보쿠텐 이후에 야차 명부, 그 다음에 이십육 번이 지능템 세팅업, 북두 변다문이라던가 도깨비나 설녀라던가 신천비라던가 이런 걸로 스텝뻥 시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설 정령, 물, 바람 둘 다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사신 낙수 세트까지 맞추시면 일반인 기준에서는 이제 세팅이 끝났다. 근데 이제 이, 이 이후에 내가 spec up을 더 하겠다 하시면은 뭐 이제 풀 다문, 북두 풀 다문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제 신천비에다가 보석을 박아서 이제 스탯작을 한다던가 뭐 그런 게 있겠죠. 그래서 이십팔 번까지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차 전직. 이 차 전직은 전직 최소 커트라인. 최소 커트라인은 고천비 다문에다가 대녀, 강주박, 강난다, 유방, 패시브까지 들고 가시면은 어, 어떻게든 깰 수는 있어. 진짜 겨우겨우 어떻게 저렇게 깨는 스펙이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능하면 여기다가 이제 더 추가로 라바다까지 포함을 해서 아까 위에 적어놨죠. 라바다까지 포함을 한 상태로 전직을 하는 게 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전직을 내가 뭘로 하냐. 대만 여자, 일본 여자, 일본 남자 요거 세 가지가 있는데, 대만 여자 같은 경우는 내가 야차가 나오기 전까지 탱이 없기 때문에 야차 나오기 전까지 도발탱으로 쓸 수가 있어. 도발탱으로 쓸 수 있어가지고 야차 나오기 전까지는 잠깐 거쳐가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 근데 대만 여자 나쁘지 않아. 그래서 대만 여자 같은 경우는 어, 야차 나오기 전까지 메인탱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잠깐 들러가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본 여자 같은 경우는 속성화 플러스 오에다가 마운술 사용 가능이라서 어디든지 다 쓸 수 있어. 설화에서도 쓸 수 있고 보스 잡을 때도 쓸 수 있고 컨텐츠에서 쓸 수 있고 마운술이 굉장히 역할이 다양하기 때문에 일본 여자가 정배인 것 같고요. 내가 좀 특별하게 스펙이 좋, 좋기 때문에 저항가 보스몹 잡는다던가 아니면 본캐를 딜러로 쓴다던가 서총총 플러스 딜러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일본 남자도 기용을 하는데 일단 저스펙에는 안 써. 저스펙에는 일본 남자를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이건 이제 고스펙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사냥터. 자, 사냥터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갈수록 고스펙 사냥터다. 이제 막 만든 다문이나 아니면은 현무로는 사냥 못하니까 어, 소탕령은 이제 저렙 일 레벨짜리 다문이나 이런 애들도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렙 사냥터 한 이백, 이백 레벨 찍기 전까지 잠깐 들르는 사냥터고요. 소탕령에서 레벨업 하고 그 다음에 화염거인 바로 진입해. 그래서 화거에서 한 이백에서 이백십 정도 찍고 그 다음에 검창병으로 보통 넘어가게 되는데 요즘에는 검창병이 수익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백 레벨 풀티에다가 다문만 있어도 잡을 수 있는 아주 이제 기적의 사냥터인데 이 뇌전주가 통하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뇌전주가 통하고 조광도 뇌전주가 통하죠. 어, 여기 뇌전주 통하는데 검창병을 원래는 가는 게 국룰이었는데 요즘에는 육전 수익이 워낙 안 나오다 보니까 오문을 많이 가더라고. 어, 경험치를 좀 포기를 하더라도 나는 오문 가서 돈을 많이 벌겠다. 약간 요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문을 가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검창병보다 오문이 요즘 더 많아요. 어, 그 정도로 오문이 인기가 많더라. 검창병 인기가 많이 줄었고, 근데 검창병도 기본 사천만 원 이상은 벌릴걸요? 사천 이상은 무조건 나올 텐데 스펙이 굉장히 낮을 때 빼고 기본적으로 사냥이 된다고 치면 클리어 타임 십 초, 십일 초 이 정도면은 사천 원 이상은 무조건 나올 것 같은데, 하여튼 화거, 오문, 검창병 어, 거의 비슷한 라인이고, 검창병이나 오문에서 spec up 하셔가지고 조광으로 들어가시면은 조광은 말렙타문, 강주박, 뇌전주, 속성화 이십 정도 맞추면 가능하다고 아까 위에서 얘기를 했죠. 여기는 심정, 생정, 정구화, 그리고 깡상제가 엄청 커. 그냥 상자 아이템 자체가 엄청 많이 드랍되는 곳이라서 조광을 꼭 거쳐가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내가 조광 잡기 싫다 그러면 불사 진시황. 불사 진시황 같은 경우는 이제 잿더미, 잿더미라는 유전 아이템을 캐는 사냥터인데 그냥 돈만 버는 곳이에요. 경험치는 거의 없다 보시면 되고, 거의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낮고 조광보다도 더 낮고 검창병보다도 더 낮을 것 같은데, 검창이랑 비슷하거나 뭐 더 낮거나 그 정도일 것 같아요. 조광급 스펙이면은 불사 진시황 가능하다. 근데 여기는 경험치보다는 돈 보고 가는 곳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조강이나 불사 진시황이나 뭐 이런 데서 spec up을 해서 연옥동자로 들어가겠지. 연옥동자 같은 경우는 돈도 좀 벌려. 어, 불의 정령석 때문에 돈도 좀 벌리고 경험치는 제법 많이 벌려. 경험치 보러 가는 사냥터인데 고천비, 강주박, 대위덕, 각세스 정도 있으면 어, 사냥 가능하고, 가능하면 라바타까지 맞추고 가시는 게 좋고요. 어, 추가 스펙 있어야 사냥이 편하다. 그 다음에 중간에 조국구를 잠깐 끼워놨는데 조국구는 이제 레어 사냥터예요. 여기도 이제 경험치 버리고 돈만 보러 가는 곳인데 여기는 좀 빡세, 좀 빡세서 야차, 대위덕, 강뇌, 강주박, 라바타 요, 요 정도까지 있어야 잡히고, 보통 일반적으로 여기다가 뼈를 이제 묻는 상, 사냥을 하기보다는 보통 이벤트 때 원 플러스 원이나 드랍률 증가 이런 거 할 때 이제 잠깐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조국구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각사문. 보통 연옥동자에서 spec up을 해서 바로 각사문으로 올라가거든요. 앞에 적혀져 있는 숫자는 몬스터의 체력이고 뒤에 적혀져 있는 건 마법 장력입니다. 그래서 연옥동자에서 spec up을 해서 각사문으로 점프를 하는데, 각사문 같은 경우는 주작깃, 지국손, 주작 반지 같은 좀 맛있는, 비교적 맛있어. 요, 요즘 다 떨어졌지만, 시야 다 떨어졌지만 그래도 맛있는 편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좀 괜찮은, 레어템이 좀 괜찮은 편이고, 경험치는 딜러 기준으로 뭐 한 십팔, 십구억, 어, 요즘 한 십구억 그 정도 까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위덕, 강주박, 고천비, 라바타까지 어, 이 정도는 있어야 되고, 가능하면 여기다가 이제 뭐 더 추가로 알파로 마조나 야차나 이런 게 더 있으면 좋겠죠. 근데 최소 스펙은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즘에 좀 많이 간다고 해서 요도히메도 집어넣었는데, 요도히메는 보스몹이고요. 요도히메는 경험치도 좀 줘. 이제 연옥동자랑 섞여 나오기 때문에 경험치 좀 줘요. 경험치도 좀 주고 수익도 좀 나와. 어, 이제 여기도 불의 정령석이 드라, 드랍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레어템, 지옥요대 이제 십억이 넘죠. 한 십이, 삼억 정도 하는 것 같던데, 이제 레어템도 드랍이 되기 때문에 다 삼박자가 맞기 때문에 이제 요도히메를 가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삼박자가 맞으니까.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최고 상대 상터인 도사귀, 체력 백오십사만, 마저 삼백이십. 요도히메보다 더 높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다문, 별자리를 낀 다문에다가 대위덕, 야차, 부동명까지 뽑고 가셔야 사냥이 편안하고, 여기다가 보통 장과로를 많이 추가를 하더라고. 뭐 이제 본진에 타격이 많이 들어오는 상태라서 장과로 추-, 추가하고, 이제 마조, 각세스, 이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그런 걸 더 추가해서 클리어 타임을 더 줄일 수가 있다. 최고 상제 상터 돈 많이 벌리고 경험치도 많고, 경험치 이제 뭐 한 사 점 오억.
쩔경 사 점 오억이고, 그리고 도사귀에서도 이제 레어템 드랍하기 때문에 파멸자 요대, 황제 요대, 다문신을 드랍을 하는데, 여기도 이제 비싸지. 어, 돈이 잘 벌려요. 도사귀도 돈 잘 벌리고. 그래서 사냥터는 도사귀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고, 이 위에 또 이제 원한신, 원망신, 태초, 뭐 진묘수 이런 애들이 더 있지만 일단 여기까지 알려드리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컨텐츠. 다문천왕 컨텐츠는 성능이 어떻냐. 자, 도전 모드. 다문 도전 모드 같은 경우는 군신을 딴다는, 그 따는 이제 겨우 따려고 하는 그 기준으로 봤을 때 비휘가 워낙 좋아가지고 비휘가 탱도 되고 딜도 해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쉬운 편이나, 대신 칠 라운드가 역속이라서 좀 어려워요. 칠 라운드가 역속성이라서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 어, 이제 스펙이 좀 애매하신 분들은 칠 라운드가 제일 어려울 수 있고요. 오히려 십 라운드 이런 데보다 어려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증장과 마찬가지로 야차랑 미실을 써서 야차에 붙은 마나 번을 미실로 지워줘야 돼요. 대신 이제 야차가 야차 전용 무기도 있고 야차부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미실을 안 써도 돼. 안 쓰고 이제 대신 야차를 잘 컨트롤 해가지고 이제 무기에 붙어있는 마나 회복 능력 이런 걸 사용을 해가지고 미실 없이 잘 컨트롤 하시면 이번 판 마나 번을 당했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판에 마나를 채운다던가 이제 요령껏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게 없다고 치면은 미실을 강제로 거의 무조건 고정으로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혈장 같은 경우는 다문 특유의 좁은 범위, 좁은 범위 때문에 어려워요. 마나 관리하는 거를, 마나 관리하는 게 굉장히 빡세기 때문에 다문부가 중간에 스킬을 맞고 이제 끔살 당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끔살 당하거나 아니면은 몬스터가 저 멀리 나오는데 다문부가 빙 돌아가는 경우, 애가 좀 멍청해가지고 참 귀여운데 참 멍청해. 그래가지고 빙 돌아가다가 다문 마나를 하나도 못 채우고 애가 죽어버린 경우, 뭐 그냥 애가 그냥 스킬 맞고 죽는 경우, 아니면은 스킬을 다문부가 마나를 풀로 채워줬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적이 너무 많아서 적이 다 뿔뿔이 나와서 이제 맵이 안 좋게 나와서 마나를, 마나 관리가 안 되는 경우, 뭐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혈세 전향은 비교적 어려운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설화 같은 경우는 이제 일녀와 사용했을 때 어려움 난이도, 아 근데 일녀를 쓰는 경우가 있고 일남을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일남 같은 경우는 빠른 데미지를 넣어서 이제 삼십 위권, 이제 랭킹권에 들어갈 때 일남 서총 이렇게 쓰고, 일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운스를 걸어서 안정적으로 사냥을 할 때 어려움 난이도를 깨고 나는 랭킹권까지는 별로 관심이 없다. 근데 무조건 깨서 이제 도깨비불 이런 거 수급을 하겠다 할 때 이제 일녀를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설화 같은 경우는 어려운 난이도로 깰 수 있기 때문에 얘도 좀 설화에서 좀 점수를 많이 먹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천대성. 제천대성 같은 경우는 고천비 기준으로 비휘, 수홍수, 그리고 야차까지 있다고 치면 보통 근데 파티장이면 야차까지 있을 거니까 제천대성은 쉬워요. 클리어만 목표로 봤을 때는 굉장히 다문이 죽을 확률도 낮고 그렇기 때문에 쉬워. 그리고 만약에 일녀가 있다고 치면 일녀를 마혼수를 그 라시아한테 거는 거야. 각성 라시아한테. 각성 라시아나 그냥 라시아한테 거시면 라시아가 안 죽죠? 그러면 안정적으로 보호막을 펼쳐줄 수 있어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클리어만 봤을 때는 제천대성도 굉장히 쉬운 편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황제헌원. 황제헌원 같은 경우는 이제 시청자분이 알려주신 건데, 황제헌원을 잡을 때 마나가 있잖아. 다문 마나가 몇 정도 정해져 있을 거 아니야. 스킬을 써. 다문부가 나와. 다문부가 사라질 때까지 안 죽는다면 풀로 마나를 채워주겠죠? 그러면 기본 마나에다가 다문부로 채워주는 마나, 그 마나가 있을 건데 그 마나를 한 탐에 황제헌원을 잡을 수 있다. 그러면 쉬워. 그냥 죽을 때까지 스킬 그냥 쓰고 그냥 잡고 나오면 그만이니까. 근데 만약에 스펙이 안 좋아서 좀 애매해서 잡다가 중간에 마나가 바닥나버렸다. 그러면 이제 발석거라던가 수룡이라던가 그런 애들로 마나를 채우면, 채워서 깨면 되는데 그런 애들도 없어. 그러면 이제 야차나 비휘, 수홍수를 잡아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클리어 타임이 질질 끌리기 때문에 그런 스펙이면은 안 가는 게 낫다. 어, 그런 스펙이면은 soloing을 안 하는 게 낫다. 잡을 수 있는 스펙이 되면은 굉장히 잘 잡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다문 가이드는 여기서 어, 끝! 끝내면은 될 것 같습니다.